위대한 당중앙의 용도를 충직하게 받들어 사회주의 강국건설의 전구들마다에서 애국 청년의 기계를 남김없이 발휘해 나가는 온 나라 청년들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주체 백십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청년동맹 제십 차 대회 참가자들에게 보내주신 역사적 소환, 혁명의 새 승리를 향한 역사적 진군에서 사회주의 애국 청년동맹의 위력을 힘있게 떨치라의 구절구절을 다시금 뜨겁게 되새겨보며 부강조국 건설에서 당의 후비대 익축부대의 상을 타해 나갈 불같은 열의에 넘쳐 있습니다.
지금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청년동맹 제십 차 대회에 참가하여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크나큰 사랑과 믿음의 소원을 받아안고 흥분된 마음으로 참가자들 모두가 새로운 결심과 의지를 굳히던 그날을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역사적인 서한에서 혁명하는 당에 있어서 자기의 교대자, 후비들을 미짐직하게 키우고 전도양양한 젊은 주력부대를 가지고 있는 것은 그 무엇에도 비길 수 없는 제일 가는 미천이며 가장 큰 자랑이라고 최상 최대의 사랑과 믿음을 안겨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모든 청년들을 사회주의를 견결히 옹호하고 사회주의 건설 투쟁에 헌신하는 애국 청년으로 만드는 것, 이것이 현시기 청년동맹의 기본 임무라고 하시면서 청년동맹이 틀어지고 나가야 할 세 가지 과업과 그 수행 방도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밝혀주셨습니다.
우리 당과 인민은 조국의 수백만 아들 딸들이 혁명 선열들이 물려준 충성과 애국의 바통을 옥색에 이어 사회주의 공산주의의 찬란한 미래를 앞당기기 위한 투쟁에서 조선 청년의 슬기와 기계를 온 세상에 떨칠 것을 기대한다고 하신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의 그 믿음은 온 나라 청년들이 애국열 혁명열에 넘치어 사회주의 건설의 주요 전구들마다에서 기적과 혁신을 창조하게 한 원동력으로 됐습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이천이십일 년 사회주의 건설의 어렵고 힘든 부문으로 탄원 진출한 청년들을 평양에 불러 청년절을 우의 깊게 세도록 해주시고 인생의 새 출발을 한 청년들도 사랑의 한 품에 안아 영광의 기념사진을 찍어주셨습니다. 우리 청년들을 제일로 아끼고 사랑하시며 송장에 고름고름 보살펴주고 이끌어주시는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사랑의 품이 있어 오늘 애국 청년대회는 나를 따라 더욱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장엄한 총진군길에서 청년들이 투쟁의 불씨가 되고 조국의 부흥과 진보를 위하여 분투하는 청년 영웅이 되어야 한다고 하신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의 간곡한 가르침을 뜨겁게 새겨하는 전국의 수많은 청년동맹 일꾼들과 청년들이 사회주의 건설의 주요 전구들로 적극 탄원해서 당의 사상과 뜻을 일심충성으로 받들어가고 있습니다. 위대한 우리 국가의 수도 평양을 인민의 복리와 사회주의 문명이 개화만발하는 리상도시로 꾸리기 위한 고창한 전위거리 건설도 우리 청년들에게 통째로 맡겨주시고 청년들이 시대의 부름과 인민의 기대에 불가항력의 영적 투쟁으로 보답하여 새거리를 훌륭히 건설할 것이라고 굳게 확신한다고 하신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크나큰 믿음은 온 나라 청년들이 사회주의 건설의 전구들마다에서 애국 청년으로서의 기개를 남김없이 발휘하도록 적극 또 밀어준 원동력이었습니다. 이 땅 위에 청년 중시의 숭고한 새 경륜을 펼쳐가시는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따사로운 사랑의 품속에서 우리 청년들은 사회주의 건설의 선봉대 돌격대로 조국 번영의 새 시대를 앞장에서 열어나가고 있습니다. 강계 청년발전소 창립 예순돌 기념보고회가 이십팔 일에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 전현철 동지와 내각 부총리 전승국 동지, 전력공업상 김유일 동지, 자강도당위원회 책임비서 강봉훈 동지, 발전소 일꾼들, 종업원들이 참가했습니다. 보고회에서는 강계청년발전소 노동자 기술자들과 일꾼들에게 보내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축하문을 전현철 동지가 전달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는 축하문에서 당과 혁명에 대한 충성심과 숭고한 애국심을 지니고 발전 설비들의 정상관리와 전력 증산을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여 나라의 국방발전과 경제건설, 인민생활에 적극 이바지한 강계청년발전소 노동자 기술자들과 일꾼들의 노력적 성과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보고회에서는 지배인 김철남 동지의 보고에 이어 기사장 박성열 동지, 작업반장 한성철 동지가 토론했습니다. 보고자와 토론자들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둘이에 굳게 뭉쳐 당 제팔 차 대회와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구 차 전원회의 결정 관철에서 선봉적 역할을 다해나감으로써 우리 국가의 전면적 부흥발전에 참답게 이바지할 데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둘이에 일치 단결하여 전면적 국가부흥의 새 시대를 힘차게 열어나가자.
위대한 우리 국가의 부강발전과 우리 인민의 복리를 위하여 더욱 힘차게 싸워나가자.
전국에 이르는 곳마다에서 우리식 농촌문명 창조의 자랑찬 실체들, 선경마을들이 연이어 솟아나 농업근로자들의 기쁨이 꽃펴나는 속에 평양시 농촌경리위원회 장수원 농장에도 새집들이 경사가 났습니다. 사회주의 문화농촌의 눈부신 발전 면모를 보여주며 수도의 교외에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진 문화주택들은 인민이 제일 반기는 사업인 살림집 건설을 제일 차적인 중요 정책 과제로 내세우고 농촌진흥의 세력사를 펼쳐가는 어머니 당의 은정 속에 마련된 행복의 보금자리들입니다. 사회주의 농촌의 휘황한 내일을 그려주며 나라의 방방곡곡에 일떠서는 선경마을들은 우리 농업근로자들에게 유족하고 문명한 생활을 안겨주시려 끝없는 심과 로고를 바쳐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위민 헌신의 용도가 안아온 고귀한 결실입니다. 새마을 새집들의 행복의 보금자리를 펴게 될 근로자들의 격정과 환희가 넘쳐나는 속에 이십팔 일 살림집 입사 모임이 진행됐습니다. 국가가 인민들의 생활을 전적으로 책임지고 현대적인 살림집들을 지어 무상으로 안겨주는 것은 식으로 하고 있는 우리 당만이 펼칠 수 있고 우리식 사회주의 제도 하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희한한 현실입니다. 입사 모임에서 농업근로자들은 마음속 가장 첫자리에 인민을 소중히 품어 안으시고 인민의 보름없는 행복을 꽃피우시기 위해 끊임없는 혼신의 료정을 이어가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 고마움의 인사를 삼가드렸습니다. 새 살림집에 입사하는 이곳 농장원들의 얼굴마다에는 사회주의 농촌 발전의 위대한 새 시대에 한없이 자유로운 어버이의 따뜻한 보살피심 속에 만복을 누려가는 크나큰 기쁨과 감격이 오려 있었습니다.
주님의 이 사랑을 저희 사랑 속에
이곳 농업근로자들은 노동당 시대에 날로 흥하는 문화농촌의 주인된 긍지를 안고 농업 생산에서 혁신을 일으키며 새 시대 농촌진흥을 앞당겨오기 위한 투쟁에 모든 것을 다 바쳐갈 결의에 넘쳐 있었습니다.
지방공업혁명의 강력한 추진으로 전국 인민들의 생활을 실질적으로 한 계단 올려세우고 사회주의의 전면적 발전을 가속화해 나갈 때 대한 당중앙의 웅대한 구상과 의도를 높이 받들고 지방발전 이십 승 십 정책을 완벽하게 실행하기 위한 사업들이 각지에서 힘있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함주군에 달려나간 조선인민군 제백이십사 연대의 군인 건설자들이 맡은 대상 건설을 힘있게 다고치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동지께서는 성천군 지방공업공장 건설 착공식에서 하신 연설에서 우리 백이십사 연대 안의 전체 간병들이 새시대 전변의 창조자라는 값높은 믿음을 안겨주셨습니다. 최고사령동지 이 믿음을 한시도 잊지 않고 우리가 맡은 지방공업공장을 당에서 정해준 시간에 당이 바라는 높에서 훌륭히 완공할 일념하고.
짧은 기간에 기초 굴착과 기초 콘크리트 치기를 해제낀 이곳 군인 건설자들은 충천한 기세도 높이 골조공사를 힘있게 다고치고 있습니다. 경성군에서 자기 군의 지역적 특성에 맞게 수유나무림을 비롯한 원료기지들을 조성하기 위한 사업을 마감 단계에서 적극 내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기업소에서는 수일나무림 조성을 위하여 적지들을 선택한 데 기초하여 십오만여 그루의 나무를 심었습니다. 또한 심은 나무들이 살림률을 보장하기 위하여 비료주기와 다져주기, 결과목들에 대한 가지자리와 구영양 상태를 개선하기 위한 사업을 과학기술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천발전소 건설장에서 현지방송 본견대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함경남도 금강관리국에서 힘있는 현장 경제선동으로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구 차 선언회의 결정관철에 떨쳐나선 돌격대원들의 된 열의를 더욱 켜주었습니다.
경제선동 활동을 벌이면서 사상의 위력, 선전 선동의 위력으로 혁명의 전진을 가속할 때 대한 당의 뜻을 높이 받들고 공사장의 분위기를 이실시키고 또 대원들의 북돋아주기 위한 기백 있고 또 참신한 작품들로 구성하는 데 큰 힘을 넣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단천 발전소 건설에 참전자된 심정으로 돌격대원들에 대한 경제선동 활동과 또 지원 사업을 더 힘있게 벌려나갈 결심입니다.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구 차 전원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각지 경공업 부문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인민들이 선호하는 명제품, 명상품을 만들기 위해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함흥 용해군인 수지 일용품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창조적 적극성과 애국적 헌신성을 발휘해서 질 좋은 새 제품들을 적극 개발하고 나라의 경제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에 실제로 이바지할 수 있는 제품 생산을 늘리고 있습니다.
공장에서는 인민들 속에서 인민경제 여러 부분에서 수요가 높은 이런 각종 제품들을 보다 질 좋게 더 많이 생산하기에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꾼들로부터 시작해서 공장의 모든 종업원들이 제품의 질 제고를 위해 부단히 사색하고 탐구해서 우리가 만드는 하나하나의 제품이 다 인민생활 향상과 나라의 경제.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은 기술학습을 강화해서 과학기술 지식과 기술기능 수준을 높이는 한편 부단한 사색과 탐구로 쓸모있는 새 제품들을 적극 개발하고 생산을 활성화해서 지방발전에 기여할 제품 생산을 적극화하고 있습니다. 공장에서는 질 좋은 출입문들을 생산해서 평양시 오만 세대 살림집 건설에 적극 이바지하고 있으며 질 좋은 수지 관람석 의자와 나무모 생산과 농업 부문에 널리 쓰이는 여러 가지 수지 용기 생산을 늘려서 중요 대상 건설장들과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 보내주고 있습니다. 한편 평성시에서 평안남도 인민소비품 전시회가 진행됐습니다. 전시회에는 도 안의 시군 인민소비품 생산 단위들에서 출품한 여러 가지 수많은 인민소비품들이 출품됐습니다. 당의 지방발전 이십 승 십 정책 관철을 위한 투쟁이 힘있게 벌어지고 있는 시기에 진행된 전시회는 소비품의 다종화 다양화를 실현하고 제품의 질을 결정적으로 높이도록 생산자들의 요리를 더욱 고조시킨 좋은 계기로 됐습니다.
우리의 보건을 선진적이며 인민적인 보건으로 발전시켜 나갈 열의를 안고 지금 보건부문에서 의료봉사의 질을 보단히 높이고 물질기술적 토대를 강화하기 위한 사업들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만희 병원에서 선진 의료봉사 체계를 더욱 완비하고 앞선 진단 및 치방법을 보단히 도입해서 의료봉사의 과학화 현대화 수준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외과적 수술이라 하면 환자에게 보다 많은 수술 부담을 주고 그로해서 어, 치료 효과가 떨어지거나 예, 치료 길이 연장될 것 같은 이런 결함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보다 발전된 수술 방법 체계, 다시 말해서 복부에 또 오직 한 개의 구멍을 뚫고 수술을 하는 선진적인 방법들이 임상에 도입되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실에서도 이 선진적인 수술 방법의 적용 범위를 보다 넓히기 위한 사업에 계속 힘을 넣어 복부외과의 대부분 질병들에 도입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축성했습니다. 우리는 몽골 봉사를 통한 강의와 강습을 통해서 각 도종합병원들의 새로운 수술 방법, 기술들을 적극 도입하기 위한 사업도 활발히 벌리고 있습니다.
모란봉구역에서도 인민들의 건강보호를 제일로 중시하는 당의 의도에 맞게 지역의 보건 발전을 위한 사업을 일관성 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당의 보건정책을 실현하는 데서 우리 구역의 일꾼들부터가 앞장서서 인민들이 실질적으로 덕을 볼 수 있는 약국으로 건설해 나왔습니다. 우선 상담실, 기술준비실, 검사실, 제조실 이렇게 해서 보건학적, 위생학적 요구에 맞게 훌륭히 꾸려나왔습니다.
함께 개선 진료소를 비롯해서
이와 함께 구역에서는 모든 치료 예방기관들의 면모를 일신하고 진료소들과 약국들의 주민 건강관리 정보 체계를 도입하고 주민들의 건강을 항시적으로 장악 관리할 수 있는 토대를 구축해 놓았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이십삼 일 기자회견에서 중러 사이의 경제무역 관계와 관련한 미국의 비난을 배격했습니다. 그는 미국이 한편으로는 대규모적인 우크라이나 원조 법안을 내놓고 다른 한편으로는 중러 사이의 정상적인 경제무역 내왕을 무근고하게 헐뜯고 있다고 하면서 중국은 이를 단호히 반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평등 및 호혜의 기초 위에서 러시아를 포함한 세계 각국과 정상적인 경제무역 내항을 진행할 수 있는 중국의 권리가 침해를 당하거나 억제되어서는 안 된다고 그는 언급했습니다.
케냐에서 최근 무더기 비가 내려 피해를 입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 하루 동안에 이백 밀리미터까지의 많은 비가 내렸으며 그로 인해서 강둑이 무너지고 큰 물이 발생했습니다. 이십사 일 현재 나이로비를 비롯한 각지에서 서른여덟 명이 사망하고 여러 명이 행방불명됐으며 살림집들이 침수되고 도로가 끊어졌다고 합니다. 전국의 스물세 개 지역에서 십일만여 명이 집을 잃고 한지에 나앉았으며 이만 칠천칠백여 에이커에 심은 농작물이 못쓰게 되고 약 오천 마리의 집짐승이 죽었다고 합니다.
최근 싱가포르에서 환경보호에 좋은 지붕 녹화 사업을 수경온실 농사와 결합해서 많은 실리를 얻고 있습니다. 농경지가 절대적으로 부족하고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이 나라에서는 도시 환경에 맞게 건물 지붕 위에 수경온실과 포전을 꾸려놓고 남새를 비롯한 작물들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아파트와 봉사 건물뿐 아니라 다층으로 되어 있는 주차장 지붕 우를 비롯해서 공간이 있는 곳마다 수경온실을 꾸려놓았는데 토양이나 살충제를 이용하지 않고도 영양액만으로 시금치와 같은 남새들을 대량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재자원화 기술에 대한 연구가 심화되고 있는 속에 어느 한 나라의 연구 집단이 폐기된 금속 재료들 중에서 알루미니움을 선별해낼 수 있는 장치를 새로 개발했습니다. 선별 장치는 크게 절단기와 엑스선 발생기, 엑스선 검출기, 압공기 분사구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선별 공정에서는 우선 절단기로 폐기물을 사 내지 육 센티미터 크기로 절단한 다음 엑스선 발생기에 통과시켜 검사 공정을 거칩니다. 엑스선 검출기는 서로 다른 조각들이 내보내는 방사선의 양을 측정해서 각이한 금속 재료들을 구별합니다.
이 자료에 기초해서 압축공기 분사구를 동작시키면 불필요한 재료들은 날려보내고 알루미니움만을 골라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방법으로는 초당 천 개의 합금 조각들에 대한 분석과 선별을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재생한 알루미니움을 이용하면 원생 알루미니움 사용량을 줄일 수 있을 뿐 아니라 알루미니움 생산 공장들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 방출량도 한 해에 이십만 톤이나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 어느 한 나라의 연구 집단이 온실가스를 전혀 방출하지 않으면서도 효과성이 높은 새로운 냉각체계를 개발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냉각체계에서는 불화탄화수소를 냉각제로 이용하는데 이것은 이산화탄소보다 미치는 영향이 더욱 크다고 합니다. 이 건물에서는 불화탄화수소를 냉각제로 이용하지 않고 순수만을 순환시키는 새로운 냉각체계를 도입해서 컴퓨터 봉사기실에 올렸습니다. 이 냉각체계는 특수한 냉각장치에 십팔 도씨 미만으로 온도가 낮아진 물이 열 교환기를 통해 봉사기실의 찬물 순환장치에 직접 냉기를 전달하는 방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체계의 또 다른 특징은 일반 공기 조화 장치와는 달리 냉각수를 고압에서 순환시키는 것이 아니라 저압 상태에서 순환시킨다는 것입니다. 또한 물과 이산화탄소를 이용하는 두 개의 냉각체계를 결합하는 방법으로도 냉각 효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물을 이용하는 냉각체계에서 온도가 십육 도씨로 낮아진 물은 이산화탄소를 이용하는 냉각체계를 통과한 후 온도가 영 도씨 아래까지 급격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북부 지역에 있는 약한 저기압권의 영향으로 북부의 여러 지역에서 대체로 흐려서 량강도와 함경북도의 일부 지역에서 약간의 비가 내렸고 그 밖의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주로 개였습니다. 부전에서 아침 한때 안개가 꼈고 청진에서는 오후 한때 바람이 세게 불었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육 도로서 평균보다 높았지만 어제보다는 일 도 낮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십삼 도였습니다.
오늘 밤에 약한 저기압거리 영향으로 북부의 대부분 지역에서 대체로 흐려서 자강도와 량강도, 함경북도의 일부 지역에서 약간의 비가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저기압골과 고기압의 영향으로 북부의 여러 지역에서 새벽과 오전 사이에 대체로 흐려서 한때 비가 내린 후 점차 개이고 백두산 지구에서는 눈도 내리겠습니다. 함경남도와 강원도의 바닷가 지역에서 주로 개였다가 점차 흐리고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흐렸다가 점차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황해남도의 일부 지역에서 오전 한때 바람이 세게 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영하 육 도 정도겠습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배천 지방으로서 이십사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새벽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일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이십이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다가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새벽과 오전 한때 비와 눈이 내린 후 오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혜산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다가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새벽과 오전 한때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다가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새벽 한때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다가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새벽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오전까지 주로 개였다가 오후부터 점차 흐리겠습니다. 원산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오전까지 주로 개였다가 오후부터 점차 신의주시 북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새벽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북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새벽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사리온시 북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새벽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다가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오전과 오후 한때 흐리겠습니다.
내일 조선동해에서는 남동풍이, 조선소해에서는 북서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고 물결은 조선소해에서 최고 이 미터 정도까지 일겠습니다. 그리고 조선동해에서는 개었다가 흐리고 조선소해에서는 흐리었다가 개겠습니다. 모레 우리나라 전반 해상에서 남서풍이 불겠는데 조선동해에서는 바람이 점차 세지겠습니다. 그리고 전반 해상에서 물결은 높지 않겠습니다. 계속해서 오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기간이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이겠습니다. 전국 일평균 기온은 평균보다 높을 것으로 예견됩니다. 그럼 이 기간 예견되는 지방별 날씨를 보시겠습니다.